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와 그리고 이 땅의 자주를 주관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우리 민족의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마칠 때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는 오로지 이 나라의 하나님과 그리고 외세의 침략을 막고자 할 따름입니다. 그것을 지지해 주시고 그리고 함께 해 주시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APEC 회의가 곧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우리 전쟁으로 점철된 나라에서 APEC 회의를 가진다는 것을 기뻐해야 될지 속국으로서의 아픔을 간직한 채 APEC을 개최한다는 것이 의장국으로서의 체면으로 맞는 것인지 그런 것들이 참 아픈 마음으로 다가옵니다. 우리 원래 하나였습니다. 조상도 하나, 민족도 하나, 철저히도 혈통주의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 혈통주의를 깔아뭉갠 국가가 바로 제국주의 국가들입니다. 일본 앞서서도 청나라가 지배했습니다. 또 미국이 지배를 한 지 80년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미국은 그들이 이 땅의 안보를 책임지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깨졌던 것도 미국이 깼습니다. 통일신탁통치를 하는 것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미국에 알맞는 미국의 애속주의 국가를 만들었고 그 애속주의 국가는 미국의 종리주의자들을 내세워서 그들의 부역정치로 심부름꾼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이 땅에 행행하고 있습니다. 여의도에도 있고 청와대에도 있고 온 천지에 부역정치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민주당이 북하고 가까이 지내겠다, 그리고 평화협정을 맺겠다 라고 하는 것도 논리를 보면은 조미 간의 평화협정이 아니라 남북 간의 평화협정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그 체제 안에서 배설을 하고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체제를 깨뜨려야 합니다. 그 체제를 깨뜨리고 우리의 나라, 우리의 국가, 자주국방을 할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언제든지 통일할 수 있는 나라, 그런 체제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는 모두가 힘을 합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미국에 대해서 꿈을 깨지 못하고 있는 백성들이 수두룩하게 있습니다. 미국에 대한 눈을 감고 있는 이상 남쪽은 해방되기가 힘듭니다. 진정한 해방이라는 것은 일제로부터의 해방이 아닙니다. 미국으로부터의 해방이 진정한 해방입니다. 신식민지 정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직접 지배가 아닙니다. 간접 지배입니다. 협약으로, 협정으로 끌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작전권도, 군사작전권도 가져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가져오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현대화된 한미동맹을 이야기한다면 바로 중국전쟁에 개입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중국전쟁은 중국의 자체적으로 해방전쟁이 되어야 되고 우리도 자체적으로 해방전쟁이 되어야 됩니다. 왜 남의 나라 전쟁에 들어가야 됩니까? 그것을 조건으로 전시작전권을 가져온다면 결단코 반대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반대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자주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10년 동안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해서 외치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해서 이 나라를 자주의 나라, 그리고 우리 민족이 부흥하는 나라로 만들어냅시다. 투쟁. 민중민주당 서울시당 정우철 동지께서 메시지 전하겠습니다.
에이펙 회의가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그와 동시에 한미 간의 굴욕적인 매국 협상 관철도 코앞으로 다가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23일 외교장관 조현은 통상협상이 결론에 이르는 대로 안보협상도 한 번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CNN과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선불 투자 요구 등이 미국 내에서도 갈치라는 비판이 나오나는 질문에도 우리는 결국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결과에 이르게 될 것이라 믿는다며 우리는 동맹이고 우리 모두 상식과 합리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주관적인 답변만을 내놓았습니다. 같은 날 미국 측의 의중이 반영돼 3,500억 달러 대미 투자 중 매년 250억 달러씩 8년간 2천억 달러의 현금 투자, 나머지 1,500달러 보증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보도됐습니다. 그야말로 제정신이 아닙니다. 8년간에 걸쳐 내든 어찌됐든 현금으로 주겠다는 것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한국이 외환 충격 없이 조달 가능한 금액이 연 150억에서 200억인데 8년간 분할 투자해도 투자금의 원금 회수만 20년인 조건입니다.
협상은 에이펙 계기로 열릴 미국과 한국의 정상회담에서 양국의 정치적 결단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미 언론조차 여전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미 투자금은 트럼프 2기 정부 남은 3년 동안 한국 GDP의 6.5%에 해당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트럼프 대통령이 추구했던 대로 한국과 일본이 국방 지출을 늘리는 게 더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 역사상 대통령에게 수천억 달러를 마음대로 투자하도록 맡긴 전례는 없었다고 비판하고도 있습니다. 결국 3,500억 달러의 대가는 원자력 개정안이었습니다. 지난달 23일 보도에 따르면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동성은 미국의 일방적 계획에 맞춰 한국이 다른 사안을 제기해 안보 공백을 메워야 하는 사안일 수 있다라며 원자력 협정 개정이 조율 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자주국방이라는 게 결국엔 원자력 개정안이라는 셈이 됩니다. 이렇듯 동맹파라는 이재명 정부 내 핵심 인사들의 친미 4대 매국 흉심이 한국의 운명을 위태롭게 내몰고 있습니다. 250억 달러는 한국의 가용외관을 최대치로 동원해야 조달할 수 있는 금액인데 이걸 8년에 나눠낸다고 하는 바보 천치가 바로 동맹파입니다. 트럼프 정부 출범부터 점화된 안보 협상도 여전히 위험합니다. 투자금은 투자금대로 퍼주고 방위비가 현행 유지된다고 한들 국방비 증액과 미국산 신무기 구입 구매 등은 여전히 한국 정부가 지불해야 되는 값입니다. 여기에 조선과 대화가 우선돼야 한다면서도 여전히 한반도 비핵화를 주장하고 자주국방 굴종적 사고를 언급하면서도 3,500억 달러를 내주며 우라늄 농축 재처리 권한을 확대하겠다는 의도는 무엇입니까? 결국 미국의 뜻대로 움직이는 동맹파다운 사고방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은 트럼프가 들어와봤자 최악의 매국적 협상인 관세협상, 안보협상이 줄줄이 타결될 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트럼프의 방안을 결코 환영할 수 없으며 즉각 미국과의 모든 협상을 중단을 해야 됩니다. 이재명 정부가 믿을 곳은 오로지 민중들의 투쟁 말고는 없으며 섣불리 미국과 어떠한 협상을 하려는 시도도 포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예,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트럼프도 아니요, 미국도 아닌 이 땅에 자주를 심는 일입니다. 그날까지 꾸준하게 시국기도회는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이상으로 1152차 시국기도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